네, 안녕하세요. 184의 Simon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왜 2달 동안 쉬었는지 대해서 이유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영상 찍었는데, 일단 2달 동안 뭐 했냐면 놀고 먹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장난이고요. 2달 동안 빡세게 제가 이제 베트남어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왜 그랬냐면은 이제 지금부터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솔직히 처음에 여기 들어와서 이제 저도 에어비앤비에 관심이 있었잖아요. 근데 에어비앤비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크게 진짜 막 제가 뭐 한 10개 정도, 한 20개 정도 운영하지 않는다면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 제 시간 많이 뺏기면서, 저는 일단 시간이 좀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시간 뺏기면서 그 정도 효율이 나올까라는 의구심도 들었고, 일단 와서 제가 인사대에서 바로 이제 한 달짜리 이제 베트남어 코스를 듣게 됐어요. 베트남어를 배우고 있는 와중에 이제 틈틈이 이제 에어비앤비를 해볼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아니면 뭐 따로 이제 뭐 소소하게 돈 벌 수 있는 것들 좀 생각해 봤는데, 사실 이제 막 오퍼도 들어오긴 했어요. 이제 호주 사람이나 지금 제가 아는 터키 사람 있는데 그 사람 이제 나중에 소개시켜 줄 건데, 잡 오퍼도 들어왔는데 제가 그거를 이제 거부하고 이제 2달 동안 베트남어 공부를 되게 몰입했거든요. 정말 하루 종일 베트남어 공부만 했습니다. 2달 동안. <laughs> 네, 제 생각에는 처음엔 솔직히 이제 심적으로 부담이 컸어요. 일단 제가 가지고 온 돈이 이제 계속 나가고 있는, 지출이 되고 있는 상황에 제가 이제 벌이는 없고, 그래서 이걸 빨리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냐라는 이제 심적인 싸움과 계속 싸웠는데, 결국 이제 베트남어 배우면서 잘 생각해 보니까 중요한 거는 어차피 제가 장기로 있을 건데 그러면 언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무조건 언어가 돼야지 나중에 더 큰 제가 무슨 사업을 하든지 간에 어차피 한인 상대로 할 게 아니잖아요. 지금 한인 상대로도 이제 충분히 괜찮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어차피 저는 장기 거주가 목적이기 때문에 제 목적에 맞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저는 베트남어를 이제 잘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무조건 지금 베트남어만 잘해도 솔직히 먹고는 살 수 있어요. 뭐 통역이 됐든 아니면은 지금 한국에서 들어온 사람도 많고 한국에 대한 이제 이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베트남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외국인들도 이제 여기에 들어오려고 되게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 베트남어만 잘할 수 있다면은 이제 크게 어떤 일이든 간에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늘어나는 게 많죠. 왜냐면은 이제 베트남 애들이 되게 사기를 많이 치기 때문에 그 사기를 안 당하려면은 제가 일단 알아야겠죠. 그 대행사를 끼고 이렇게 통역을 구해서 한다면은 그 통역하는 사람들도 돈을 떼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저는 베트남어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베트남어 앞으로도 지금 2달짜리 코스를 더 들을 예정이고요. 레벨 2 정도는 최소 4달 정도는 베트남어에 집중해야 일반적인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은 할 수 있어요. 글이나 이렇게 뭐 작성하는 건 어렵지만 베트남어를 어느 정도는 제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빡세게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뭐 물론 뻔한 말일 수 있지만 정말 한국에서 오실 생각이 있다면은 베트남어 혹은 영어를 먼저 배워서 오시는 거는 정말 뻔한 말이지만 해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왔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서 4달 코스 들어도 맞아요. 근데 그 4달을 좀 더 줄이고자 하는 분들은 이제 한국에서 이제 베트남어 공부하셔서 여기서 이제 레벨 2 과정을 바로 들으면은 훨씬 2달은 단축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생각이 있다면은 베트남어 공부와 이제 영어 공부는 꼭 추천드립니다. 이제 왜 영어 공부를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도 솔직히 뭐 영어를 막 엄청 막 원어민 그 정도도 아니고 그냥 일상 회화 정도는 할 수 있어요. Hey, how are you? Like 뭐 이렇게 블라 블라 정도는 되는데 정말 신기했던 게 외국인들도 한국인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한국인들 상대로 무엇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제가 처음에 저도 놀랬던 게 들어오자마자 오토바이가 필요하니까 오토바이 렌트샵을 갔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제 호주 사람인데 제가 영어를 이제 조금 하니까, 그러니까 뭐 진짜 잘하진 않아요. 그냥 좀 그냥 똑같은 실력인데 그냥 막 엄청 막 더듬더듬 뭐 hi 뭐 하 하 막 아 아 아 막 이 정도 더듬는 수준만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만 됐는데 먼저 같이 일해볼 생각 없냐 이러더라고요, 호주 사람이. 그 사람이 이제 했던 말이 한국인이 엄청 많이 들어온다. 자기도 안다. 근데 너는 한국 사람인데 영어로 조금 할 줄 아니까 나랑 같이 도와서 너가 한국인들 이제 상대로 이렇게 좀 영업을 해주면은 어떻겠냐. 아니면 혹시 영업이 안 된다면은 그냥 한국말로 번역 정도만 해주라. 번역 정도만 해주고 홍보만 해주라. 그래서 처음에 진짜 되게 놀랐어요. 예. 이렇게 한국인들에 대한 관심이 많구나, 외국인들도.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뭐 영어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베트남어 베트남어를 영어 필수가 아니라 영어는 이제 어느 정도 회화만 하시면 되고 베트남어 빡세게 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같이 열심히 공부해서 베트남어 잘하는 날까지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제 종종 이제 영상 많이 찍어서 이제 인사 드릴 거고요. 이제 좀 여유가 있으니까 이제 소개 영상도 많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